매일 말씀 십 분 강론, 연중 십구 주간 토요일 막시밀리아노 마리아 콜베 사제 순교자 기념이기도 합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바리사이들이 다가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무엇이든지 이유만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너희는 읽어보지 않았느냐? 창조주께서 처음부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나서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하고 이르셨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그들이 다시 예수님께 그렇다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려라 하고 명령하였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모세는 너희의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너희가 아내를 버리는 것을 허락하였다. 그러나 처음부터 그렇게 된 것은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불륜을 저지른 경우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혼인하는 자는 간음하는 것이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아내에 대한 남편의 처지가 그러하다면 혼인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모든 사람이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허락된 이들만 받아들일 수 있다. 사실 모태에서, 모태에서부터 고자로 태어난 이들도 있고 사람들 손에 고자가 된 이들도 있으며 하늘나라 때문에 스스로 고자가 된 이들도 있다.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받아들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 복음은, 음, 굉장히 중요한 복음이고 해서, 어, 세 가지를 간략하게, 예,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리사이들이 다가와서 예수님께, 예, 시험하려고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좋냐 하는 질문 하나, 그리고, 어, 근본적인 예수님께서 혼인에 대한 토대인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떠나죠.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독신에 대한 거죠. 혼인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했을 때 예수님의 독신에 대한 경우를 세 가지 얘기했었죠. 이런 경우를 보면서 혼인에도요 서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모세가 허락했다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예수님께서는 모세의 법에 대한 어떤 그 허용성이라기보다는 마음의 문제를 건드리는 겁니다. 더 본질적인 문제를 예수님은 건드리고 있는 거죠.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좋습니까? 됩니까? 하고 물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하느님 앞에서는요, 약속한 자는 다른 이들을 버릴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시작이. 하지만 오늘날 이혼이 얼마나 급증하고 있습니까? 세계적으로 똑같습니다. 이건 무척 오래됐죠. 한 삼, 사십 년 전부터 그래요. 이런 현상은 갑자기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대전 앞에서, 즉 성당에서 신랑들이 정말 그 서로 서약하는 건데, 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결혼해서 부유함을 누리기 위해서 부자가 되기 위한 것도 아니고 그런 약속을 하는 것도 아니고 또 무엇이 되겠다는 이런 그 약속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가만히 이런 현상들을 놓고 보면은 왜 이렇게 이혼이 많을까 하는 부분에서 저도 경험을 해보면 결혼식을 준비한 것이 많지 결혼을 참으로 준비한 것은 얼마나 될까? 결혼이라는 건 무엇일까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오늘 복음 말씀의 토대죠. 그런 점에서 신랑 신부는요, 영원히 신랑은 신부를 사랑하고 신부는 신랑을 사랑하는 서로가 서로에게 속해 있음을 하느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확인하고 서로 행복을 약속하는 것, 상호 행복을 얘기하는 거죠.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서로 간에 헤어지는 상황을 경계해야 돼요. 신랑인 주님과 신부인 우리 교회, 우리 신앙인 사이의 관계에서도 헤어지지 않도록 구체적인 접촉으로 사랑을 배우고 체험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것이죠. 그것이 약속이죠. 신뢰로 만난 관계가 신뢰하지 못하는 관계로 변한다고 하는 것은 영적인 힘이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서로 헤어지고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것은 온전히 마음의 힘이 약해진 것이죠. 영적인 힘이 고갈된 것이죠. 그런 상태에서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음을 오늘 주님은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마음의 문제라는 것이죠. 그러자 오늘 바리사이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혼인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혼인하지 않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하죠. 음.
어, 이것은 독신에 대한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요. 따라서 고대 철학자들은 결혼에 대한 불필요성을 독설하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이런 이론들도 역시 많이 썼고 또 한편으로는 독신을 또, 어, 반대하기도 했었습니다. 결혼도 반대했었고 독신도 반대했었고 이런 것들 많이 있겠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가족이라든가 혼인이라고 하는 것은 철학자와 예술가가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현실입니다. 부인과 자녀를 둔 가장들은요, 철학적 사유나 어떤 자기 성향의 어떤 예술 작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잖아요. 삶이고 현실이고 그런 점에서 결혼에 대한 정말 자유로운 생각을 가진 젊은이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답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자유로운 결혼관에 대해 만약 당신의 자녀들도 그와 같은 생각을 한다면 인정하겠는가? 하는 그런 질문을 하는 것이죠. 어떤 나라나 또는 민족들 사이에서는요, 너무나 가난한 나머지 결혼할 수 없는 처지가 적지 않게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피, 티벳의 경우에는요, 많은 젊은이들이 사회적인 이유로 결혼을 하지 못한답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 또 지금도 그런 현상들이 있죠. 농촌 젊은이들은 결혼하기가 매우 힘들어요. 그래서 정말 동남아시아에 있는 신부님들을 모셔오는 일이 벌써 오래된 일이 아니겠습니까? 베트남이라든가 다른 지역에서. 하지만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독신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선택 문제가 아니에요. 특별한 은혜를 받은 자들에게만 이해되고 살아가는 하느님의 부르심이신 것입니다. 독신은 오직 하늘나라 때문에 큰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 분명한 예수님의 가르침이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도 우리가 이런 상태에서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혼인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하늘나라를 위해서 정말 독신을 살아가는 수도자들이라든가 사제들은 바로 또 가정을 떠나잖아요. 그죠? 또는 새로운 또 가정을 형성하잖아요. 부모와 자녀, 남편과 부인 사이의 일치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런데 이런 관계가 이중적으로 움직여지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또 보여지고 있고요. 자녀들은 부모 사이에 이런 본질적인 하나됨 안에, 일치 안에서 탄생한 것이죠. 부모의 사랑이 자녀의 선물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거 아니겠어요? 하지만 이런 관계가 시간이 지나면서 약화되는 건 사실입니다. 사랑이 변한 게 아니라 사랑에 대한 표현이 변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녀가 성인이 되면 또한 부모는 떠나, 부모를 떠나서 새로운 가족에 이러한 불꽃을 피우는 것, 또 꽃을 맺는 것, 열매를 맺는 것, 어찌 보면 당연한 떠남과 만남의 수레바퀴입니다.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이러한 상대적인 과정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삶 자체이고 현실입니다. 서로 알지 못하면서 만나서 두 사람이 지속적으로 서로를 따르고 존중하고 또 선택적이지 않은 끈을 통해, 운명이라는 끈을, 끈을 통해, 사랑이라는 끈을 통해, 하느님의 보호하심을 끈을 통해서 사랑으로 가정을 이뤄나가는 것입니다. 결국 가정의 모델은 그리스도를 육적으로 잉태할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또 신비적으로 살아오셨던 그리스도의 어머니, 즉 마리아의 살아있는 이런 모습 속에서 그 마리아는 우리 모든 이들의, 믿는 이들의 교회의 모습이고 가정에서의 어머니이십니다. 떠남과 만남, 부모를 떠나고 새로운 가족을 만나는 것, 떠남과 만남, 그 중개의 모습으로서 마리아는 기도하는 분이었고 영적인 모성을 지니신 결혼과 가정의 모델입니다. 구약성경에서 믿음의 아버지가 아브라함이었고 신약성경에서 믿음의 어머니가 바로 마리아였다면 이제는 이 마리아는 결혼과 가정의 모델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는 어머니, 또 영적으로 하나가 되는 성령에 의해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또 요셉 성인이라고 하는 이런 성가정을 이루는 것이 하나가 된 것이죠. 여러분들, 혼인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또 혼인을 통해서 가정을 이루지 않습니까? 혼인과 가정은 동전의 양면입니다. 저도 이곳에 와서 많은 젊은이들을 정말 주님 안, 주님 안에서 성가정을 이루도록 노력을 하고 그런 계획을 했습니다. 코로나, 그래서 이제 짝피정, 혼인 그 남녀 피정도 했었는데 코로나가 오는 바람에 이렇게 이제 하지 못하게 됐는데 꾸준히 저는 이런 것을 통해서 어 우리 젊은이들을 위한 성가정을 이루는 것을 기도도 하고 어 유튜브를 통해서도 그렇고 상당히 여러분들에게 그런 사랑의 에, 희망 이런 것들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의 강복하소서. 감사합니다.